도도자매가 어렸을 때 제가 만들었던 낮잠 이불입니다. 출근길, 퇴근길에 두 아이 손잡고 낮잠 이불까지 들고 다니기엔 많이 벅찼는데요. 그래서 제가 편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손잡이를 만들고 고무줄과 단추로 잠금 장치도 만들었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두 살 때부터 다섯 살 때까지 사용했던 이불입니다. 전체 크기는 한 마 정도 되는 크기이고 접은 사이즈는 한 마를 네 번 접어서 만들었습니다. 이불과 매트, 베개가 한 세트이고요. 베개는 위에 똑딱 단추를 붙여서 띄었다 붙였다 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아기 때는 붙인 상태에서 사용을 하고 좀 더 컸을 때는 뒤집어서 베개를 매트 바깥으로 나오게 한 다음에 똑딱 단추를 붙여서 사용하였습니다. 접을 때는 다시 베개를 안쪽으로 해서 똑딱 단추를 붙여주었습니다. 두 딸이 헷갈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색깔을 교차하고 이름표도 붙여주었습니다. 아이들이 발로 자면서 이불을 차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불이 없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한쪽 면을 매트와 이불을 똑딱단추로 고정시켜 주었습니다. 한쪽 면을 아예 박아버린 것이 아니라 똑딱단추로 붙여주었기 때문에 나중에 여름에는 얇은 이불로 바꿔줄 수 있었습니다. 매트가 바닥에서 움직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바닥은 미끄럼 방지 누빔 패드로, 그리고 중간 패드를 하나 더 놓고 윗패드를 넣어서 세 겹으로 해서 폭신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제는 낮잠 이불 밖으로 발이 쏙 나올 만큼 커버려서 이 낮잠 이불도 보내줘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많이 아쉽네요.